네, 안녕하십니까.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시설관리공단에서는요, 차량을 무상 점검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오산시 시설관리공단은 지난 11일 운암 공영주차장에서 이용 고객과 시민들을 대상으로 차량 무상 점검 서비스를 실시했습니다. 공단은 현대자동차 오산지점과 함께 운암 공영주차장을 방문하여 이용 고객 차량에 대한 소모성 부품을 무료로 교환하고 또 보충해서 각종 오일 상태 및 브레이크 등 제동장치 점검 차량 관리에 대한 문의사항 청취 및 조언 등 약 20여 명 이용 고객에 대한 차량 점검 서비스를 실시하였습니다. 조용호이사장은 상생협력을 통한 지역사회 공헌활동으로 오산 발전과 시민 복리 증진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였습니다.